저는 지금 잠실에서 베이킹 강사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박효정입니다. 창업을 시작했다고 하기가 좀 <laughs> 애매한데요. 지금도 여기가 약간 가정집 같은 공간인데 처음에는 제가 아예 살고 있는 집에서 시작을 했어요. 창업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좀 손이 다치면서 그 빵집에서 일을 할 수가 없게 돼가지고 그래서 잠깐 하고 말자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냥 주위에서 약간 뭐 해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준비라고 할 게 딱히 없고 그때 당시에 제가 방에 약간 베이킹 룸처럼 꾸며놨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어차피 공간도 있고 기기도 있고 재료도 있으니까 공부방처럼 사람만 초대해서 그렇게 시작을 했었어가지고 이제 준비라고 할 건 딱히 <laughs> 없었던 것 같아요. 완전 아기 때부터 엄마가 집에서 막 도넛 만들고 막 이런 거 하셨어요. 그래서 옆에서 그냥 뭐 섞고 이렇게 주물럭거리고 이런 걸로 취미를 붙였다가 근처에 사시는 친구 어머니가 홈베이킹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분 집에 가서 과외식으로 좀 배우고 이랬거든요, 베이킹을. 중학교 때는 학원도 잠깐 다녔었고 그렇게 해서 계속 그냥 집에서 취미생활로 했었어요. 근데 뭐 이거를 직업으로 해야겠다 이런 생각은 그때 당시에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었고 계속 그냥 취미생활로 했었던 것 같아요. 취미랑은 완전 다르죠. 거기는 완전 그 현장이고 일선이잖아요. <laughs> 솔직히 취미는 내가 하고 싶을 때 하고 아닐 때 안 하면 되는데 그거는 이제 취급 양도 다르고 그리고 노동 강도도 다르고 그래서 엄청 힘들었거든요. 근데 힘든 만큼 또 배우는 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나름 재밌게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공방이라는 게 컨셉이 좀 있어야 돼요. 레터링 케이크 공방을 하던지 아니면은 뭐 요즘 떡케이크 많이 하시니까 앙금플라워 떡케이크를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약간 컨셉을 하나 정해놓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누구를 알려줄 만큼의 지식 정도는 갖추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뭐 이제 현실적으로는 돈을 좀 <laughs> 모아야겠죠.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많이 안 들었어요. 여기 보증금 3천에 이런 거 집기류들 처음에 했을 때는 뭐 다 합쳐서 1,000? 인테리어도 뭐 딱히 없었고 1,000이 안 됐어요. 다 합쳐서. 그래서 뭐 보증금 빼면은 진짜 소자본으로 시작을 했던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하면서 점점 짐이 늘어나서 <laughs> 그런 것까지 합치면 더 늘어날 수는 있겠는데 처음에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았어요. 1,000 정도.
공개해야 되나요? 순이익은 제가 계산을 좀 안 해봐서 잘 모르겠고 매출만으로 했을 때는 월 한 정도? 조금 올랐죠. <laughs> 뭐 평균적으로 그 정도. 생각보다 재료비가 진짜 많이 나가요. 요즘 네, 물가가 많이 올라서 딸기도 한 팩 살라 그러면 지금 막 10,000원대 이러잖아요. 그런 과일류들 진짜 비싸고, 그리고 또 이거는 저의 특성인데 저는 좀 취급 품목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디는 뭐 케이크만 하고 어디는 뭐 빵만 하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전체적으로 다 하고 있어서 재료를 거의 올라운더로 막 다 사야 되니까 재료비가 진짜 많이 들고 포장값 무시 못 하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게 월세나 전기세 뭐 그런 수도 이런 거 들어가고, 제가 출장 자주 다니니까 기름값 많이 나가고, 보통 공방 창업한다고 하면 한 가지를 이제 배우셔서 그거를 창업을 하세요. 저는 제 성격상 하나만 하지 잘 못해요. <laughs> 그래서 하나만 했으면 여기까지 못 왔을 거예요. 지루해가지고. 그래서 이것저것 저도 계속 배우고, 그리고 계속 저 스스로도 업그레이드 시켜가면서 아, 이 정도면 알려줄 수 있겠다 싶을 때 그 품목을 또 오픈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제일 많은 게 케이크예요, 아무래도. 네, 요즘 워낙 이제 맞춤, 수제 케이크, 레터링 이런 거 많이 하니까 직접 만들어서 뭐 선물한다던가 아니면 뭐 같이 데이트를 하러 온다던가 창업을 위해서 배우신다던가 힐링으로 퇴근하시고 저녁에 아니면 주말에 이렇게 오셔서 힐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케이크 제일 많고, 그 다음으로는 빵류는 요즘 소금빵 많이 배우러 오시고, 제과류 중에서는 휘낭시에 같은 거, 구운 과자류, 마들렌이나 스콘, 까눌레 이런 거 많이 배우러 오세요. 자격증은 필수 요건은 아니거든요. 근데 있으면 좋죠. 왜냐하면 수강생 입장에서 내가 배우러 가는데 선생님이 자격증도 없어 이러면은 조금 신뢰성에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자격증은 필수는 아니지만 있으면 좋고, 그리고 꼭 자격증에 연연하기보다는 재밌으면 하는 거예요. 난 베이킹이 재밌고 누구 가르치는 것도 잘해. 매일매일 새로운 사람 만나야 되고 매일매일 새로운 사람이 이 사람이 어떤 성격일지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면서 이 사람하고 그 몇 시간을 함께 보내야 하는데 그런 거에 좀 거부감 없는 그런 사람이 공방 창업하기 좋거든요. 그래서 좀 본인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하시고 공방을 창업하는 걸 추천드려요. 좀 따뜻한 분위기? 저는 좀 그런 분위기 좋아해요. 그냥 놀러 왔을 때 좀 편하게 릴렉스하고 막 배운다고 이렇게 바짝 긴장해서 이렇게 막 필기하고 이런 공부보다는 실수해도 되고 그런 좀 편한 분위기를 제 스스로가 좀 선호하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좀 여러 품목을 한다는 거? 제가 딱히 영업을 안 해요.
안 해요?
<laughs> 저 인스타만 올리거든요. 네, 인스타 보시고 그리고 찾아오시고 인스타 통해서 문의를 하시거나, 제가 어쨌든 네이버 지도에 등록은 되어 있으니까 뭐 그거 보고 전화로 찾아오시거나, 저는 간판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거의 온라인으로 다 접수하시고, 딱히 제가 홍보에 돈을 쓴 건 없어가지고, 그리고 입소문을 좀 탄 것 같아요. 뭐 누구 소개로 왔어요 뭐 이런 얘기도 자주 들었고, 블로그에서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수업 들으신 분이 아마 개인적인 견해를 써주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교육을 시킨다기보다는 <laughs> 같이 빵 만들고 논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모르니까 알려드리는 그 정도? 근데 창업반 같은 경우에는 좀 얘기가 달라요. 창업반은 완전 창업을 위해서 필요한 뭐 도구들, 재료들, 그 다음에 뭐 메뉴 선정이나 아니면 작업 동선 이런 거를 좀 알려드리는 편이고, 그냥 one day나 아니면 정규 취미로 오시는 분들은 준비물도 아무것도 갖고 오지 말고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오시라고 해요. 대부분의 수강생들은 약간 긴장된 상태에서 오시거든요. 처음 보는 환경이고 대부분 처음 해보는 베이킹이고, 내가 틀리면 어떡하지? 나 똥손인데 어떡하지? 이렇게 <laughs> 걱정 많이 하시는데 결과적으로는 다 잘하고 가세요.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편하게 놀고 힐링한다는 생각으로 오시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싶어요. 똥손은 조금 곤란하죠. <laughs> 왜냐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저는 하다가 못하면 못한다고 얘기해요. 다 잘한다고 얘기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이거는 디자인이 좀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를 하는 편이고, 특히나 창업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냥 마냥 박수 쳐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창업이라는 게 나한테는 일이고 업이지만 손님들한테는 이거를 또 판매하고 그분들이 이걸 드셔야 되는 제품이잖아요. 그러면 뭔가 하자가 있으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이거 내가 내 이름 걸고 판매하는 제품인데, 그래서 창업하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좀 쓴소리도 <laughs> 많이 하고, 좀 오히려 창업 시기를 늦춰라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요. 아니면 좀 딴 <laughs> 거 좀 메뉴를 조금 더 찾아보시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해요. 일단은 기존에 있던 케이크들을 많이 봐요. 인스타도 이제 좀 엄청 실력자분들 많으시거든요. 진짜 많아요. 그분들 팔로우 하면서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하고 좀 배우는 편이고요. 그리고 그 미술 작품이나 예술 작품 같은 빵과 관련 없는 그런 작품에서도 이거 빵으로 하면은 어떻게 나올까 약간 궁금해하면서 해보기도 하고 그래요. 우선 판매하고 물량이 달라요. 판매는 하루에 한 개 이렇게 두 개 만들 수 없잖아요. 판매는 뭐 하루에 매출 뭐 100, 200 찍을 수 있으면 공방은 그렇지는 않아요. 공방은 엄청 한정되어 있는 시간에 한정되어 있는 사람과 만나서 그 시간을 보내는 약간 일종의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 욕심을 내기에는 좀 힘들고요. 그리고 장점이라고 하면 그 판매는 중간에 그 비우거나 자리를 비우거나 이런 게 좀 어려운데 공방은 내가 수업 안 받으면 그만이니까 그 시간을 비울 수가 있어서 그런 시간 활용 부분에서는 좀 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식은땀 나는 경우가 이제 사전에 저는 이제 카톡으로 상담을 다 해요. 어떤 디자인으로 어떤 재료를 써서 어떤 사이즈로 하실 건지 그런 얘기들을 다 하는데 현장에 와서 사이즈를 변경을 원하신다거나 아니면 아예 재료 변경을 원하신다거나 그게 공방에 있으면 괜찮은데 구비가 안 되어 있을 경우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보통은 이제 다 없으면 뭐 어쩔 수 없어요 이러고 넘어가시는데 꼭 그걸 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가다 계세요. 그럴 때 진짜 난감해요. 한 번은 그 미리 말씀하시지 않은 재료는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사용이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선물 받는 사람이 그걸 너무 좋아해서 꼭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바로 앞에 마트가 <laughs> 있거든요. 뛰어가서 사왔죠. 모든 사업이 그렇겠지만 좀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왜냐면 좋은 면은 우선 지금 온라인에서 이런 베이킹 클래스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유튜브만 켜도 엄청 많은 걸 배울 수가 있어요. 그거를 온라인에서 수강을 하시다가 여기로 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온라인은 쉽게 접할 수 있고 금액도 저렴하고 그래서 언제든지 또 시간에 구애받지 않게 볼 수 있어서 좋은데 이 화면의 선생님의 반죽과 내 반죽이 상태가 똑같은지 이걸 눈으로만 봐서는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게 너무 답답하대요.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게 아무리 온라인화가 되고 그래도 수요는 있지 않을까 이런 점은 좀 긍정적으로 봐요. 공방하면은 막 맨날 예쁜 옷 입고 예쁜 케이크 만들면서 예쁘게 살 수 있겠지 이런 생각 가지신 분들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건 진짜 현실이에요. 하루 종일 설거지하고 가르치는 시간보다 설거지하고 집 나르고 재료 체크하고 남은 수량 체크하고 하루 종일 스케줄 체크하고 서류 작업하고 이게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의 현실을 좀 알고 시작을 하실 거면 그런 현실이 부딪혀도 나는 해내겠다 이런 의지가 있으시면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베이킹 가장 입문서는 베이킹은 과학이다라는 책 읽어보면 왜 설탕을 이렇게 해야 되고 왜 계란을 이렇게 해야 되는지 이유가 좀 나와 있는 책이라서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손은 <laughs> 집에서 요리하다가 다쳤어요. 산재 아닙니다. <laughs>